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캔바와 함께하면 새학기 외롭지 않아. 안녕하세요. 양현고 교사 유다현입니다. 학교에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은 재직증명서 하나로 프리미엄 유료 버전을 모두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캔바. 오늘 캔바를 활용해서 동영상도 만들고 책도 만드는 그런 어, 꿀팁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듀테크 Why? 왜 에듀테크를 꼭 이용해야 할까요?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육아휴직을 하고 왔습니다. 그 전에 매 단원이 끝나면 아이들에게 화이트보드 삼십 개를 나눠주고 관련 학습 내용을 장학 퀴즈로 운영했습니다. 아이들의 참여도와 반응도 꽤 좋은 편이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복직을 하고 나서 아이들에게 같은 활동을 시켰더니 예전만큼의 반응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저는 아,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구나 생각을 하면서 아이들의 휴대폰으로 큐알코드를 찍고 퀴즈를 풀게 하는 방법으로 장학 퀴즈를 다시 운영을 합니다. 그때 다시 아이들의 표정과 반응을 보면서 아, 이거구나 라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자, 다시 보실게요. 학생의 진입장벽을 낮추고 그리고 참여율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에듀테크를 추천드립니다. 에듀테크도 어, 그렇지만 교육의 궁극적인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에듀테크는 교육의 본질과 과목별 내용을 교수하기 위한 교수학습 방법일 뿐이죠. 수업 혁신이란 꼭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교육은 자신의 이익에만 충실한 사람이 아니라 자, 자기 중심성을 가지고 있더라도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고 타인에게 베푸는 사람을 더 많이 길러내는 그런 교육의 궁극적인 본질과 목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교육의 궁극적인 목, 본질 속에서 에듀테크를 선생님들의 판단 하에 현장에서 적절한 양만큼 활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캔바로 수업 준비에서 평가까지 오늘은 캔바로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학습지 쉽게 만들기, 책 만들기 수행평가, 동영상 만들기 수행평가. 자, 시작합니다. 각종 학습지 양식, 선생님들 만드는 시간 확 줄여드리겠습니다.
책 만들기, 동시 작업과 음성 녹음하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동영상 만들기입니다. 어, 첫 수업의 저의 루틴은요, 저의 피피티를 발표하고 띵커벨 게임을 하고 그리고 프로 학생 프로필을 작성할 종이 양식을 나눠줍니다. 지금 이 시각 조직자는 냅킨 에이아이로 생성한 자료입니다. 자, 캔바에서 이처럼 자기소개 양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제가 오늘 연수 후반에 제 패들릿을 공유를 드릴 텐데 거기에 이 양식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캔바에서 검색을 하시면 여러 가지 양식이 많이 나오고요. 이런 학생 소개 양식 있고요. 또 영어나 이런 게임 활동 같은 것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학습지 쉽게 만들기입니다. 학습지를 쉽게 만들고 그리고 교육용 인증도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캔바에서 학습지 쉽게 만들기 어떻게 검색하냐면요. 자기소개 양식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템플릿을 맞춤 편집하기를 누르시고요. 원하는 이 글씨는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서 변경하신 후에 글자, 야, 글자체와 글씨 크기를 원하시는 만큼 조정하시면 됩니다. 자, 또한 여기에서 원하시는 어떤 그림이라든지 또한 이런 원하는 글, 또 글씨 같은 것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때 검색을 하실 때 외국 플랫폼이기 때문에 영어로 검색을 하시면 더 많은 자료가 나옵니다. 자, 이제 이런 캔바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교육용 인증이 필요한데요. 자, 다시 교육용 인증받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교육용을 클릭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 교사 및 학교를 클릭을 하고 선생님 인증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 계속이라는 것이 뜨면서 선생님이 학교를 검색해서 들어가시고 그리고 어, 교, 재직 증명서를 학교 대국민 나이스를 통해서 다운받으신 거를 업로드를 하면 한두 달 안에 이 교육용 인증이 가능합니다. 교육용 인증이 되면은 프리미엄으로 사용해야 했던 그런 내용들을 전부 무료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저희 양현고등학교 교육용 링크를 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링크를 주소창에 복사해서 붙여 넣기를 하시면 바로 교육용으로 인증이 되십니다. 자, 캔바 교육용 인증 방법 요약입니다.
캔바 각종 양식 꿀, 꿀팁 말씀드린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캔바로 책 만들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실게요. 캔바로 어, 전체 학급 학생들과 함께 협업 툴로 이렇게 동시에 책을 만들 수도 있지만요. 어, 모둠별로 책을 만들고 그리고 그때 음성을 입혀가지고 하는 활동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제 제가 한 활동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런 책을 만드시기 위해서는 이 좌측의 캔바 이것을 X 표시를 눌러주시고 디자인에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디자인을 누르시고요. 여기서 북 커버라고 검색해 볼게요. 북 커버라고 검색하시면 굉장히 많은 템플릿이 나옵니다. 이 중에 하나를 여기에 이용을 하시려면은 여기서 새 페이지를 추가해서 이 페이지에다 만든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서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 새로운 페이지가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제목은 이처럼 글자를 변경하는 형식으로 바꾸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밑에다가 필사하기 같은 것을 만들고 싶으실 때에도 역시나 이렇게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디자인에서 검색을 하시거나 또는 선생님들께서 캔바를 먼저 이, 이용을 하실 때 뭐 마음에 들거나 원하시는 것들을 미리 별표 표시를 해놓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별표에서 원하시는 것을 이처럼 클릭해서 바로 넣어가지고 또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또 만약에 이런 소설 탐구 활동을 하고 싶다. 이것도 원래 캔바에 있던 내용이거든요. 하면은 이것을 이 캔바에서 있는 내용을 그대로 또 가져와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 페이지 추가하셔가지고. 자, 여기서 어, 유용한 많은 활동이 있는데요. 이 내용을 어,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글로 번역한 페이지가 하나 더 필요하실 경우에는 이 페이지를 복제하셔가지고 이 페이지를 어, 얘가 자동으로 번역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크기 조정해서 여기 하단에 쭉 내리시면 자동 번역이 있습니다. 여기서 도착 언어를 한국어로 검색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이 한국어 중에서 어떤 형식으로 바꾸고 싶냐라고 해서 여기서 유익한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바꾸고 어, 번역하게 되면 자동으로 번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모든 페이지로 돼 있는데요. 모든 페이지를 다 영어를 한글로 바꾸면 안 되고 현재인 십일 페이지만 한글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십일 페이지를 클릭을 하고 완료를 하고 번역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로 어, 영어가 한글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이렇게 복사, 페이지를 복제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될 점이 novel study라고 했는데 원래 소설 스터디여야 돼요. 근데 소설이라는 novel이라는 단어가 선생님들 아시다시피 소설이라는 뜻도 있고 참신한이라는 새로운이라는 뜻도 있다 보니까 여기서 소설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새로운이라고 번역을 해놓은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이런 것들 때문에 선생님들의 최종 확인은 한번 필요합니다. 자, 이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어, 편지 쓰기 활동이라든지 그 어, 신문 만들기 활동, 작가 탐구하기 활동, 한글의 한강의 소설을 한글과 영어를 비교하는 활동, 그리고 북저널, 독후감 만들기 활동 학습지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만든 것을 책으로 만든 것을 한번 공유해서 함께 보시겠, 보시도록 할게요. 공유해서 모두 보기, 헤이즌 플립북 클릭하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여기 헤이즌 플립북 보기라는 중간에 있는 것을 클릭하셔야 됩니다. 이 사이트에서 그냥 close 닫아주시고 여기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이처럼 온라인 북으로 만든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헤이즌 플립북으로 보실 수도 있지만요. 공유, 다운로드, 피디에프 표준을 누르셔서 피디에프 병합으로 다운을 받으시면은 이걸 어, 피디에프 파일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프린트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피디에프 파일을 인쇄소에다 보내셔가지고 책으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만든 책 보여드릴게요. 짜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조금 전에 저희가 캔바로 만들었던 파일을 인쇄된 부교재로 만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인쇄소에서 권당 삼천 원으로 해가지고 저희 교육 예산으로 만들어서 어, 내년부터 한강 따라가기라는 이 교과통합 체험학습 부교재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캔바로 책 만들기, 모둠에서 모둠별로 책을 만든 활동을 제가 아이들이랑 같이 한 활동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구글 클래스룸에 해당 단원 본문을 업로드 해줍니다. 그리고 미리 만들어둔 캔바 책 양식도 구글로 공유를 합니다. 해당 모둠은 자신이 맡은 본문 부분을 복사하여 이렇게 blank napkin 해서 냅킨 에이아이 사이트에 복사해서 붙여 넣기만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마인드맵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이 마인드맵을 또 다운로드 받거나 복사를 해서 선생님이 준 책 링크에 붙여넣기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많은 지금 마인드맵이 만들어졌는데요. 현재 모두 무료이니 꼭 사용해 보세요. 자, 이 만들어진 내용을 선생님이 만들어, 이제 선생님이 어, 책 링크를 만든다고 했는데요. 선생님이 만드는 책 링, 책, 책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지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한국 Korea's Paper로 검색을 해서 나온 템플릿에 일 학년 팔 반 우리가 만드는 책이라고 해가지고 이 서론이라는 페이지에 일 모둠 이렇게 해가지고 내용을 이제 학생들이 자유롭게 넣을 수 있도록 빈칸으로 만들고 나머지 피피티는 다 삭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 모둠이라고 만든 것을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V 여섯 번 해가지고 이 모둠 거, 삼 모둠 거, 사 모둠 거, 오 모둠, 육 모둠까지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책으로 만든 템플릿을요, 아이들에게 공유하기를 통해서 링크를 공유를 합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편집할 수 있도록 해서 공유를 해야 아이들이 이 링크에 들어와서 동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작업을 하면서 이 책 한 권을 만든 것이 어, 제가 그 내용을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캔바 책 만들기와 녹음하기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요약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어, 요약한 내용이고요. 자, 캔바 책 만들기 학생 협업, 협업한 방법은 이렇게 어, 공유하기에서 아이들에게 어, 붙여넣기해서 어, 공유하기에서 링크를 부여해주면 됩니다. 캔바로 동영상을 만드는 거 어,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제가 일 년 동안 아이들과 활동을 해보니까 아이들이 몇 번 동영상을 만든 다음부터는 어, 학습지에다가 북저널을 쓰지 않고 동영상으로 만드는 걸 더 선호한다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같이 피피티로 보시겠습니다. 캔바 사이트에서 동영상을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동영상 템플릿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동영상에서도 글자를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제 사정에 맞게 내용을 이렇게 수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템플릿 맞춤 편집을 하고 이 만들어진 동영상을 이렇게 패들렛으로 공유하고 아이들이 업로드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패들렛에 업로드할 때도 아이들의 학번과 이름을 순서대로 이렇게 넣, 제목으로 넣으면 순서대로 올라오기 때문에 수행평가 채점하기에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캔바 동영상 만들기 내용 요약입니다.
저희 학교에는 특수학급 학생들과 통합 교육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특수학급 학생과 함께 동영상 만들기를 해보니까요. 특수학급 학생들도 이렇게 동영상 만들기를 쉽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서 통합교육 학생들이 어, 영어 수업에서 잘 참여하기가 사실상 평소엔 좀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에듀테크를 활용한 수업에서 제가 옆자리에다 두고 일일이 가르쳐 주면서 아이들이 동영상을 만드는 것을 보고 굉장히 뿌듯했던 경험이 많습니다. 이처럼 에듀테크는 작은 노력으로 좋은 퀄리티의 작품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학생들과 이런 활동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학생이 이런 활동을 하고 나서 준 피드백인데요. 모두몬과 함께 동시에 작성 가능하다는 점이 좋았다. 덕분에 한 사람에게 일을 몰아주는 게 없이 공평하게 피피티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다라는 피드백을 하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영어과에 국한되지 않고 전 교과에서 캔바를 이용하실 수 있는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티처빌 연수 중에 캔바 올인원이라는 연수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자세히 아시려면 연수를 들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한번 자세히 보시죠. 화이트보드라는 캔바의 양식이 있는데요. 이것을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장단점 아이들과 나누기, 여-, 선생님들 엄청 큰 전지를 구입을 하셔서 포스트잇 구입하셔서 하시지 않아도 이렇게 어, 토론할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이 활동을 할 때 주의사항은 만드신 내용을 어, 오른쪽 버튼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부분 잠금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분 잠금을 해주셔야 아이들이 마음대로 이 틀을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아이들과 공유를 하시고, 그 다음에 공유를 하실 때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아이들에게 권한을 주시고 그리고 편집할 수 있게끔 해서 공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화 만들기나 가치 수직선 토론이나 신호등 토론 같은 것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어과에서도 마찬가지로 영어 사전도 만드시면서, 어, 음성도 이렇게 삽입할 수가 있는데요. 발음은 보이스 스튜디오라는 이 캔바의 앱을 통해서 넣으실 수가 있고요. 또 영어 피피티도 쉽게 아까 매직 스위치를 통한 자동 번역을 통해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수학과에서는 어떻게 활용하시냐면요. 이 선생님들 문제집 있잖아요. 수학 문제 문제집 또는 학습지. 이것을 기존의 다른 파일이나 아니면 그 출판사에서 받으신 거를 그대로 저장해 두셨, 두셨다가 캔바에 파일 업로드를 하십니다. 캔바에 파일 업로드한 것을 화이트보드에 가져오시면 이렇게 가져와집니다.
자, 그럼 이 가져온 이 학습지를요, 아이들에게 이렇게 풀도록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드로우라는 이 펜 그림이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것을 이렇게 끌어다가 글씨 쓰기를 통해서 직접 풀 수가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 종이에 푸는 것보다도 태블릿이나 아니면 어, 다른 툴로 하는 걸 선호를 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아이들이 어, 직접 태블릿에 풀 수 있도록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요. 선생님이 실시간으로 모든 아이들이 문제를 푸는 것을 노트북 하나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공유하실 때는 이처럼 아이들 이름을 이렇게 타이핑하시면 학교 아이디로 공유되어 있는 아이들에게는 모두 다 보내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엘엠에스로 보내는 방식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에게 문제 푸는 것도 공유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디지털 통계 포스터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회과에서 같은 경우에는 여행 itinerary, 즉 여행 일정 만들기, 또 여행 브로셔 만들기, 역사 연표 만들기, 카드 뉴스 만들기 같은 활동 수행평가에서 많이 하실 텐데요. 이거 캔바에 이렇게 검색하시면 그 템플릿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템플릿을 활용하셔서 구글 클래스룸처럼 아이들에게 과제 제시하기를 하시면 아이들이 그거를 다 각자 작성을 한 다음에 선생님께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과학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미술에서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mock-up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어, 상업적인 이런 그 티셔츠를 아이들이 원하는 그림을 여기다 넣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악과에서도 앨범 커버 같은 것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창체 시간에도 이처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캔바의 저작, 저작권은 교육용으로 활용할 때는 비교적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으나 학교 홍보나 외부로 공개할 때에는 저작권에 이제 상업용으로 간주될 수 있으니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캔바 이외에 슬라이도나 냅킨, 감마 에이아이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 추천드리고요. 북 크리에이터나 클래스 원, 투, 쓰리, 패들렛도 어, 무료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정말 강추드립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푸른 뱀의 해가 밝았습니다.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의 수업 자료를 이 패들렛 큐알코드로 공유합니다. 이 주소는 에이치티티피에스 비틀리 이 bit ly 그리고 슬래시 영영 이엔지 이 주소를 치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비번은 한강입니다.
선생님들, 교실에서 삼십 명의 아이들을 끌고 가시려면 때로는 그 책임감이 무거우실 텐데요. 그렇지만 또 아이들이 재미있게 참여하고 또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 행복해지는 것이 교사의 어쩔 수 없는 숙명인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 새학기 힘내봐요. 선생님들의 새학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